그래서 저는 오늘 이 부흥의 전제 조건으로서의 이 회개, 이 회개의 의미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부흥의 요소로서의 회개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가 뭐냐? 회개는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자각하는 것의 문제예요. 이 자각한다는 것, 이걸 잘 설명할 수 있는 제가 사례를 하나 알고 있는데요. 작년 이맘때 딱 1년 전에는 무슨 일이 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느냐 하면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의 아이들 학대 문제. 그래서 그때 또 하루가 멀지 않고 학부모 어린이집 교사가 애들을 두들겨 패고 막 밀쳐버리고 막 그 무슨 뚜껑으로 머리 막 때리고 이런 것들이 뉴스에 막 계속 나올 그 어간이에요. 그 즈음에 무슨 기사를 제가 하나 봤느냐 하니까요, 서울에 있는 어떤 어린이집에서 이제 그 CCTV를 달았습니다. CCTV를 달아놓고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은 애들이 다 이제 집에 가고 나면은 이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CCTV를 이제 함께 같이 보는 거예요. 함께 그것을 보면서 모니터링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그 결과를 그 기사에서 이제 쭉 설명을 했는데 모두가 다 충격을 받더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기가 그 낮 동안에 했던 행동을 CCTV로 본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평소에 생각하던 내 모습하고 저 영상 속의 내 모습이 너무 달라서 놀랐습니다. 자기 행동을 자기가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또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화면 속에 나는 펜으로 책상을 탁탁 치거나 칠판을 손으로 치면서 이야기했다. 나도 모르게 허리에 손을 얹거나 팔짱을 끼거나 뒷짐을 졌다. 그 애들 앞에 굉장히 고압적이고 권위적인 자세를 자기가 내보인다는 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유독 한 아이만 예쁘다고 안아주거나 뽀뽀해 준다는 걸 깨닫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 애들은 다 알았습니다. 저 선생님이 애 편애 안 되는 거. 주변의 애들은 다 알았습니다. 쟤만 이뻐해주고 쟤만 뽀뽀해 준다는 거. 자기만 몰랐다는 게 자기만. 이게 인간이에요. 뭐가 회개라고요? 그 사실을 자각하는 게 회개예요. 다윗, 세상에 그 남의 가정을 파괴시킨 가정 파괴범 아닙니까? 유부녀를 임신을 시키고 그 남편을 죽이고 완전히 가정을 하나를 그냥 그렇게 파괴를 시켜놓고도요, 다윗은 1년 가까이 그 사실을 자각을 못했습니다. 왕인데 그 정도도 못해?
전혀 인식을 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나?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요? 자기 스스로를 CCTV를 통해서 좀 들여다봐라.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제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를 자각하고 나서 괴로워하며 쓴 시가 시편 51편인데요. 자, 여러분, 시편 51편 3절에서 자기를 어떻게 인식하는가 보십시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그때 내가 그냥 술 한잔하고 막 얼떨결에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성적으로 죄 지었나이다. 그런 어떤 사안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존재, 자기 본질을 깨달은 거예요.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심지어는 5절을 보십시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여러분, 왜 제가 그런 문제를 일으키는 목사님들에 대하여 더 이상 제가 화가 나지 않고 더 이상 제가 그 사람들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지 않게 되었냐고, 왜 그렇게 되냐고 말씀드렸냐고요. 그게 어떤 아주 타락한 극소수의 어떤 목사들에게만 있는 일이 아니고 너한테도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제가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그 다음은 네 차례라 그러니까 다윗이요, 이 시편 51편에서의 이 처절한 고백 이후로 다시는 그런 악한 자리에 빠지지 않습니다. 왜 빠지지 않게 됐을까요? CCTV로 자기 모습을 봤더니 너무 고압적이고 하나만 이뻐하고 편애하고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자기를 깨달았으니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부터는 하나님을 절박하게 매달리는 하나님의 종이 됐을 거 아닙니까? 살려달라고. 이걸 자각하는 게 회개예요. 이걸 대부분의 그 큰 교회 목사님들이 주로 넘어지는 게요, 주변에 아부하는 사람들에게 에워싸여 가지고 그거를 자각하지 못하다가 한 방에 훅 가는 거예요. 이게 일부 어떤 교회 목사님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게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아직은 내 얘기가 될 수 있다. 이걸 자각하는 게 이게 회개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이 부흥의 요소로서의 회개란 뭐냐? 이 회개라는 것은 옛 자아의 파괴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파괴라는 단어를 쓴 이유가 있는데요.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막 매매 행위를 하고 비둘기 팔고 이렇게 타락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격분하세요.
아마 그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가장 격분한 한 장면 중에 하나일 거예요. 막 주님이 격분하셔가지고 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채찍을 휘두르시고 막 그렇게 주님이 격분하는 과정에서 주님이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2장 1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또 누가복음 21장 5절 6절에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뭐가 회개인지 아십니까? 제가 이 구절에서 주목하는 게 뭐냐면은 이 성전을 바라보는 그 당시 사람들의 시각하고 예수님의 시각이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5절을 다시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되, 주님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돌로 만든 세상에 46년 동안 건축하고 있는 이 놀라운 성전을 보시라고 그러고 있는데 주님의 시각은요, 돌 하나의 돌 남기지 않고 이거 다 무너져야 된다, 다 부셔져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오늘 우리가 헐어야 되는 성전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저는 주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 생각이 났는데요. 하나님은 그 타락한 시대를 위하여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시면서 무슨 사명을 주시느냐? 예레미야 1장 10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이 순서가 주님의 말씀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주님 주신 말씀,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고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바벨 탑 사건을 기록하는 창세기 11장 12장의 원리도 똑같습니다. 창세기 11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와요. 인간들이 자기들의 기술력을 자랑하고 하나님 없이도 하늘에 닿을 만큼의 우리는 탑을 쌓을 수 있다고 똘똘 뭉쳐서 자랑하고 그 탑을 지을 때에 하나님의 시각으로는 이건 부셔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헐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이 무너지고 난 그 다음에 창세기 12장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겁니다. 왜 오늘 현 한국교회 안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안 보입니까? 바벨탑을 아직도 안 무너뜨려서 그런 거 아닙니까?
목사인 저는 목회자로서 고통하며 괴로워하며 아버지 내가 쌓고 있는 바벨탑, 이 목회의 바벨탑이 무엇인지요 괴로워하면서 고민할 동안에 여기 사랑하는 가장 여러분, 사랑하는 주부 어머니 여러분이 지금 아이들에게 지금 강요하며 쌓고 있는 게 혹시 그 바벨탑 아닙니까? 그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것, 쓸데없는 그것 때문에 진짜 소중한 가정의 가치를 지금 헌신짝처럼 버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름다운 돌로 성전이 만들어졌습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떠들고 있을 때에 이거 헐어야 된다. 이거 부셔야 된다. 뭐 분당 우리 교회가 어떻다느니, 뭐 이 교회는 좋은 교회라느니, 저도 처음에는요, 그 다 정말 제가 어떤 분이 미국 집회를 갔더니 아유 분당 우리 교회가 너무너무 좋은 교회라고 좋죠 그럴 때 들을 때 속으로 멍멍 멍멍 이건 하나님 하나도 만든 이야기 아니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게 1년 2년 지나면서요 사람이요 교만해지는 건 그게 스며드는 거예요. 요새는 막 아주 자연스럽게 내 마음 안에 뭔가 우리 교회가 좋은 게 있으니까 뭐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교회라 그러겠지. 좋은 교회는 무슨 개뿔이 좋은 교회입니까? 여러분 이런 저속한 표현을 쓰는 거를 용서해 주시는데요, 우리 내면 안에 뭔가 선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그건 개뿔이에요. 다 무너뜨려야 되는 개뿔이에요. 선한 거 없습니다. 그냥 우리 교회가 뭐 선한 게 뭐가 있습니까? 모태신앙 못했지 예수 믿고 뭐가 선합니까? 뭐가 다 무너져야 되고 부셔뜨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아가 다 무너질 때 하나님 없이도 어떻게 해보겠다고 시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때 건설하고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 15장 16절에 나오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오늘 현실적으로 우리 같은 목회자들의 타락과 변질로 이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보고 한숨 짓고 있지만 언젠가 주님이 오셔서 우리가 무너뜨린 이 다윗의 장막을 다시 이렇게 세워줄 그날을 하나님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우리 가정 가정 안에 부부가 뭐가 잘못했는지, 뭐가 무너지고 부셔지고 자녀들은 혼미하고 자녀 교육은 도대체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해서 무너뜨린 이 다윗의 장막을 언젠가 주님 다시 오셔서 이것을 이렇게 세워주실 그날을 사모하고 또 사모합니다.
반드시 그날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6장 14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주님이 허물어라. 그건 허물어야 된다. 네가 하나님 없이 잘 되고 있는 그것들이 허물어지지 않고는 다시 세워지는 일이 어렵다. 이 시대에 정말 부흥을 갈망하고 부흥이 일어나기 위하여 주님이 허물어 주시는 가슴 아픈 일들이 새로 건설되고 새로 태어나는 축복의 통로가 됨을 볼 수 있는 영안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